안녕하세요. 트레이딩룸의 아포카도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이야기들이 계속 절망적이었어요. 왜냐면 내가 보기엔 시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절망적인 얘기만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또 그렇다고 인버스 사라고는 함부로 하긴 힘들어요. 왜? 하락장에 베팅하는 건 미친 짓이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절망적인 이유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대신 그 와중에서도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저는 그 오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왜 오를 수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좀 해주고 그 뒤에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주목하고 있는 한 가지 섹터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주목하고 있는 섹터가 하나쯤은 있겠죠. 뭐 원전이 될 수도 있고 뭐 reopening이 될 수도 있고 뭐 다 있을 텐데, 일단 저는 지금 크게 두 가지 섹터 정도는 좀 한번 체크를 해둬라. 일단 일 번은 reopening이고요. Reopening은 지금 제가 주목하라고 한 지 좀 됐는데, 지금 코로나가 지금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일부 국가에서는 이제 reopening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reopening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우리나라도 마스크를 벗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reopening 관련된 테마들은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완전히 오픈하겠다, 그러니까 전격적인 reopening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좀 지켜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요거는 제가 사실 아직 말씀 안 드릴 건데, 제가 지금 이 까뮤이엔씨라는 종목을 띄워놓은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 까뮤이엔씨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자, 이 종목은 지금 건설 테마주이고요. 아마 강남 쪽 가보시면은 까뮤이엔씨라는 이름으로 올라오고 있는 건물들이 여러 개 보일 거예요. 건설 쪽 테마주고요. 동시에 안철수 테마입니다. 안철수 이슈가 있을 때마다 혹은 건설 테마 이슈가 있을 때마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럼 야, 안철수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대선 끝났고 이제 총리 정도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철수 테마주를 가지고 오느냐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근데 저는 왜 이걸 가지고 왔느냐? 간단해요. 안철수 테마에 대한 복귀예요, 복귀. 자, 안철수 테마 또 다른 거 뭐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안철수 테마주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알렙이 있겠죠. 자, 알렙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거든요. 대선 두 달 전쯤에 이제 등판할 거다. 등판 확정. 그리고 이 사람이 지지율이 어느 정도 나온다라는 걸 확인하고 나서 주가가 올랐단 말이야. 그러면 대선 두 달 전까지는 당선되지 않을 수도 있는 후보가 나와도 지지율이 올라가고 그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대선이 임박하면 당연히 얘네들이 내려가. 근데 우리나라 지금 선거 또 임박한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있느냐? 지방선거가 있단 말이죠.
자, 근데 지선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자, 일 번 서울이고요. 이 번은 경기도입니다. 자, 경기도가 왜 중요하냐? 자, 서울은 어차피 오세훈 나올 건 한, 하나는 확, 확정이고 한 자리가 고민인데 민주당 쪽에서 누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자, 경기도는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아마 김동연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 야, 지금 현재 이제 야당, 앞으로 여당이 될 국민의힘 쪽에서는 유승민이 유력해 보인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마평에 지금 오르내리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네 명, 이 네 명은 가장 유력한 차기 대권 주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얘네들에 대한 테마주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김동연 테마주는 피엠풍년이 있을 거고, 유승민 테마주는 뭐 삼일기업공사 뭐 이런 애들이 있을 거고요. 뭐 오세훈은 뭐 포메탈 이런 애들이 있을 텐데, 자, 요런 친구들 왜 살펴봐야 되느냐. 자, 일단 다 지금 각각의 이유가 있어요. 뭐 포, 피엠풍년 같은 경우에는 품절주로서의 성격이 있고요. 뭐 삼일기업공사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을 건데, 포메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 관련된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이 친구들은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런 애들, 이런 테마주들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결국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차피 당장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그렇게 높을 거라고 기대되지 않아요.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시장 상황상. 시장 상황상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예, 이해가, 예상이 되지가 않아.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수익률이 높지 않을 것 같으면 앞으로 매집을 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다른 방식으로 돈을 벌 준비를 해야겠죠. 그게 뭐다? 이 지방선거 관련된 테마주들을 매집해 놓는 것이다. 대선 직전 이 개월 전에 안철수 테마주, 유력한 대선 후보였고, 이 사람이 당선될지 떨어질 낙선할지 모르겠지만 좀 네임밸류 있는 후보였던 안철수가 등판할 것으로 유력화되고 나서 이 대형주인 안랩이 두 배 올랐고, 까뮤 같은 경우에도 그 정도 올라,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으니, 이 친구들도 이 네 명이 등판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확정이 되는 순간 주가가 펌핑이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타임라인이 선거인 유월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선거를 치르기 직전 후보자를 이제 선정하는 사월, 삼월 말 이 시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삼월 말이면 실질적으로 이 주도 안 남아 있고요. 사월이어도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하시면, 이런 종목들이랑 여러분들이 노시게 되면 조금 더 승률 높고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뭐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위험한 필드에 가서 싸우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위험한 필드에 가서 싸워서 뭐 합니까? 위험한 필드 가면은 당연히 승률 떨어질 거고 위험해질 거고 좋은 게 없어.
근데 안전한 필드에서 싸우면 일단 최소한 떨어지진 않아. 최소한 내가 죽진 않는단 말이야. 여러분 군대를 입대할 건데 최전방 갈 거예요? 후방 갈 거예요? 어디 갈 거야? 똑같이 군복무하는 건 똑같은데 전방 가면 되게 위험해. 대신 물론 누구 뭐 북한에서 귀순해오는 누구를 뭐 누구를 잡는다거나 아니면 뭐 무장공비가 침투했는데 걔를 죽인다거나 그런 가능성도 있겠지 당연히. 그래서 뭐 포상휴가를 받을 수도 있고 걔네 그거에 따라서 뭐 하는 그 행적이 어느 정도의 임팩트가 있느냐에 따라서 뭐 포, 뭐야 훈장도 받을 수 있고 그런 장점도 있겠지. 근데 이왕이면 꿀빠는 후방 가자고. 그러니까 주식도 최일선 전쟁터에서 진짜 막 급등락하는 그런 종목들 당연히 가지고 놀 수 있죠. 그런 종목으로 수익 낼 수 있죠. 거기서 수익, 수익 내서 부자가 될 수도 있죠. 근데 그럴 승률이 몇 프로나 되겠냐는 거죠. 굳이 승률 낮은 데서 가서 싸우지 말고요. 승률 높은 데서 놀자고요. 그러니까 패배할 확률이 낮으면 반대로 승률은 올라가는 거야. 반대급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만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만 생각을 해서 아, 내가 여기 가면 수익이 높을 것 같은데 여기 가면 최소한 내가 망하진 않겠는데 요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종목이어도 좋아요. 뭐 포메탈이어도 되고 뭐 피엠풍년이어도 되고 삼일기업공사여도 되고 뭐 이 회사들이 아닌 다른 회사여도 상관없어요. 물론 뭐 포메탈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장점이 있겠죠. 뭐 사월 십오일 맞나요? 사월 십오일 날이 아마 태양절일 거예요. 이날 북한이 무력, 무력 도발을 하면 방산주가 단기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런 추가적인 이슈들도 있으니까 이런 이슈들을 여러분들이 종합하셔가지고 아, 이 종목은 이렇게 매매를 하면은 그래도 내가 수익을 내서 높은 승률을 볼 수 있겠다. 그런 기대치들이 있잖아요. 그런 기대치 높은 종목에서 그렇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최소한 망하진 않으니까 그렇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위험한 데서 놀지 마라. 그러니까 안전한 놀이터를 하나 소개해 줄 테니까, 어? 안전한 놀이터? 이거 약간 도박 사이트 같긴 한데, 그 안전한 여러분들이 놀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소위 샌드박스라고 하죠. 그러니까 샌드박스를 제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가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이 샌드박스 중에 진짜 안전해 보이는 모래 놀이터에 가서 매매를 하셔가지고 아프더라도 덜, 덜 아픈 그런 매매를 하시도록 제가 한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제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